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뚜르드프랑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정말 오랜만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제 채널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작권 신고를 여덟 개를 동시에 두드려 맞아서 채널 삭제 통보를 받았고요. 일주일 동안 주어졌던 유예 기간이 바로 오늘까지입니다. 다들 뚜르드프랑스 영상을 기다리실 테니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글도 올렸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대회 해설 영상들을 모조리 다 삭제를 했더니 정말 온갖 가짜뉴스들이 판을 치더라고요. 진짜 너무 속상했습니다. 뭐 도둑질이다, 앞에 광고를 넣어서 그렇다, 뭐 멤버십을 운영해서 그렇다, 심지어는 해설마저도 해외에 있는 거 그대로 번역기 돌려서 하는 거다, 이런 식의 말들도 있더라고요. 해당 내용들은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이 년 전이죠. 로글리치랑 요나스에게 포가차가 두드려 맞던 그 이천이십이 년 뚜르드프랑스 영상부터 시작해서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들을 만들어 왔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one day 레이스, 그랜드 투어, 일주일짜리 레이스 할 거 없이 정말 거의 모든 월드투어 레이스들을 해설해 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뚜르드프랑스 같은 투어를 재밌게 즐기고 계신 것에 제 영향이 분명히, 네, 조금이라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밤을 새워가며 영상을 제작해 왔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겠지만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제가 레이스 관련해서 많은 것들을 소개해 드릴수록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자기만의 생각으로 더 재미있게 뚜르를 즐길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없겠죠. 저는 그렇게 믿어왔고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유튜브에는 저작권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분류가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원 제작자가 수익을 가져가고 영상은 유지할 수 있게 되는 단계였습니다. 제 영상들이 이 차 창작, 그러니까 공정 이용으로 인정받은 건데요. 이번에 제 채널에 여덟 개 경고를 한꺼번에 두드려 맞은 그 사태는 이번 올해 뚜르부터 저작권 대행 업체가 바뀌어서 생긴 일입니다. 저는 당연하게도 공정 이용을 주장했는데요. 첫 번째, 양산형 쇼츠들처럼 원 저작물을 그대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저만의 독창적인 해석과 비평, 그리고 편집을 통해 변형적인 이용을 했기 때문에 원 저작물에 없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네 시간이 넘어가는 전체 레이스 중 극히 일부인 십 분 내외의 영상을 활용했고, 영상 내내 제 해석과 비평, 나레이션과 자막이 들어가면서 제 영상이 원 저작물을 대체할 수 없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제 영상이 원 저작물의 시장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통해 뚜르에 대한 관심도를 불러일으켜서 시장 가치를 더 상승시킬 수 있었다는 점, 이렇게 총 세 가지 근거를 들어서 저는 공정 이용을 주장했고요. 채널 삭제 네 시간을 남기고 가까스로 모든 경고를 해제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저 새벽 세 시부터 일어나서 영상 제작하고요. 절대 어디에서 해설 퍼오지 않습니다. 퍼올 곳도 없어요. 멤버십 운영이나 스폰서분들 영상을 앞에 붙이는 거는 저작권 이슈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도싸에서 이런 가짜뉴스들이 너무 당연하듯이 이게 양산이 되어서 이게 제 채널에도 어디 감히, 네, <laughs> 어디 감히 해외에 있는 해설을 그대로 번역기 돌린 영상을 가지고 말이야, 뭐 이런 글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진짜 너무 속상한데요. 이거 진짜 전혀 사실이 아님을 꼭 알아주세요. 영상의 구십 퍼센트는 레이스를 보면서 분석하는 제 관점의 분석 영상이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해외 언론 기사들과 또 커뮤니티의 의견들을 반영합니다. 저 진짜 개인적으로 이번 일주일 동안 진짜 진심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뚜르드프랑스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게 영상을 안 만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지금 이 와중에 만들자니 새벽에 일어나서 만들다가 진짜 현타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 만들 맛도 전혀 안 나고, 특히 팔 년이 넘게 가까우던 제 채널이 영구적으로 삭제된다는 통보를 받으니까 와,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앞으로는 대회 해설 영상들은 뚱더마 채널로 올리겠습니다. 더더마 채널에 있던 예전 대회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뚱더마 채널로 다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아, 항상 믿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뚱더마 채널의 뚜르드프랑스 조회수를 보면은 뚱더마 채널의 존재 자체를 모르셨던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뚱더마를 검색하셔서 구독을 해주시고 지난 뚜르 영상들을 감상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딱 네 시간 남기고 다시 부활한 더더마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